안녕하세요. 쓸데없지만 재밌는 상식 쓸재상입니다. 오늘은 인류가 한때 진심으로 믿었던 황당한 과학 이론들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정수기 개미 증식설. 천팔백오십 년대 유럽에서 물속에 개미가 알을 낳고 정수기 안에서 개미가 증식한다고 믿었습니다. 일부는 이걸 논문으로 발표하기까지 했죠. 두 번째, 정액은 뇌에서 나온다는 이론. 고대 그리스의 히포크라테스는 남성의 정액이 뇌에서 생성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똑똑할수록 정력이 세다고 여겼대요. 세 번째, 인간은 자기도 모르게 불타 죽을 수 있다. 자발적 인간 발화 이론입니다. 실제로 이십 세기 초반까지 일부 과학자들이 원인 불명의 화재 사망을 이 이론으로 설명했어요. 네 번째, 지구 속엔 다른 문명이 살고 있다는 주장. 지구 내부가 텅 비어 있고 그 안에 별도 생명체가 존재한다고 믿었던 이론입니다. 미국 해군도 이 탐사를 추진하려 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다섯 번째, 여자들이 자전거를 타면 성격이 나빠진다. 십구 세기 후반 여성의 독립성을 막기 위해 실제로 이런 과학적 주장들이 유포됐습니다. 여성들이 자전거를 타면 신경이 예민해진다며 의학적 경고까지 나왔죠. 과학도 완벽하진 않습니다. 한때 진심으로 믿었던 엉뚱한 이론들, 지금 보면 쓸데없지만 재밌죠? 쓸재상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